안녕하세요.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의 수익률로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요. 개별 종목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흐름과 어떤 호재들이 존재하는지, 그게 어떤 기회인지 그것을 캐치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영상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수익 인증 이미지들, 이미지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요. 문자 한 통 보내셔서 공유받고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한 번의 매수 시그널과 이번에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두 번 여러분들한테 매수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표를 보고서 조금 천천히 매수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는 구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었고 이번에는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고점 꼬리가 굉장히 길고 나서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재차 상승하는 만큼 이 고점을 넘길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종목별로 전략적으로 다가가신다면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종목들 어떻게 골라낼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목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수익을 만들려면은 단순히 매수하고 좋은 가격에 매도하는 생각으로만 접했을 때 그냥 정말 쉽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면서 느끼시는 부분들은 아, 이게 단순히 매수해서 좋은 가격에 매도하는 게 거기까지 끌고 가는 것이 순탄치만은 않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는데요. 당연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문자로 계속해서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매수하셨어도 올라가는 그 기간 동안에 구덩이 파이는 조정이 나왔을 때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정보와 함께 매도 가격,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끝까지 가져가실 수 있게끔 잡아드리기 위함인데요. 저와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 수익률 보시면은 세이코인 오십 퍼센트, 엑시인피니티 사십 퍼센트, 에스브이 오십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온톨로지 삼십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네오 사십 퍼센트, 셀로 이십육 퍼센트, 스택스 이십이 퍼센트, 스택스 칠십일 퍼센트, 스토리지 오십오 퍼센트, 스트라티스 육십 퍼센트, 아발란체 오십 퍼센트, 알고랜드 십일 퍼센트 단기 종목이었습니다. 주말에 알고랜드만큼은 바짝 상승할 거다 말씀드렸던 주에 단기로 수익을 내신 거고, 이오스 오 퍼센트 진입하셨을 때 말씀 주신 내용이죠. 그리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 체인링크 같은 종목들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플로우도 주말에 단기간에 매수하셨을 때 이렇게 인증 보내주시면서 수익을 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은 가격까지 끌고 갈 수 있게끔 목표가 말씀드리고 진입가를 말씀드리는 거죠. 이렇게 잘 끌고 가는 사람들만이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올해는 정말 많고 많은 호재와 악재가 있는 그런 달이고 그런 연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었고 이제는 자산으로 인정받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은 사 개월 연속 양봉이 나오고 나서 음봉이 나왔을 때 이월은 무조건 큰 상승을 진행했었죠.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의 모든 사 개월 연속 양봉의 해는 그 일월에 음봉이 나왔고 그 다음에는 큰 양봉이 나왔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비트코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진행한다면 알트코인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이월에 올릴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인데요. 비트코인 에스투에프 모델 기준 사월 반감기 전후 육 점 육억 원 예상. 한 번에 점프를 하는 그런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세 상승장의 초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요. 이제 이월에 있을 주요 일정들, 이월 십이일에는 리플과 코인베이스 관련 소송 관련 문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부터는 미국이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 트렌드로 돌아서려는 모습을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월에 있을 리플 소송 관련 이슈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그리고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거기다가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이천이십사 년에는 엄청난 대세 상승을 불러올 수 있는 이런 호재들이 가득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상승할 거라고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진입을 한다면 항상 상승 랠리 속에서 크게 하락하는 이런 구덩이의 긴 조정 시간에 답답함을 이기지 못하고 매도함으로써 내가 얻을 수 있었던 수익마저 놓쳐버리는 불상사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종목 영상 분석과 함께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종목별로 좋은 진입가와 함께 목표가를 공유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진입과 목표가로 매수 매도를 하지 않으셔도 좋은 수익을 만드시려면 제가 왜 그 가격에 설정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꼭 보고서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체인링크 수익까지 놓치셨다면 그 다음 종목 머지않아 나오는 지금 회복 장세인 만큼 내일 또 좋은 종목 진입할 건데요. 이 종목들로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셔서 공유 받으시고 수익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갖고 계시는 종목들 궁금하시다라고 하신다면 그 종목 문자 일 번 남기시고 종목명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전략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사 년 만에 찾아온 상승 사이클, 이 사이클에서 좋은 수익 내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